장애인 여행가들이 추천하는 한국의 여행지. 한국 접근 가능한 관광 네트워크 전윤선 대표의 추천지. 부산 광역시. 부산은 저상버스와 두리발 택시 이용이 활성화되어 있고 대표 여행지 해운대는 장애인 화장실, 데크로드 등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중구 길벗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한동국 사무국장의 추천지. 전남 담양. 담양에는 어떤 날씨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죽녹원, 관방제림, 메타세콰이어 길이 있는데요. 그는 장애인이란 이유로 가는 곳마다 주목을 받기도 할 테지만 그런 사람들의 시선까지도 즐기면 된다라는 조언도 남겼습니다. 시각장애인 1급 김현수 사진작가의 추천지. 경남 통영. 통영에는 동피랑 벽화마을과 야경으로 유명한 통영대교, 한국에서 제일 긴 한려수도 케이블카도 있죠. 장애인 여행가들이 추천하는 여행지, 부산, 담양, 통영. 장애인, 비장애인 누구에게나 아름다운 곳이니 일상이 지칠 때 여유를 즐기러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